State of Zombie입니다. 지금 제 도시 근처에서 어떤 연맹이 연맹 본부를 만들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지금 들어가서 다 하나하나씩 지금 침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얘가 이 동맹에서 가장 레벨이 높은 애 같은데, 금속을 많이 갖고 있었네요. 자원이 많네, 얘. 얘 방금 공격하네. 서바이버 238. 얘, 자원이 많은데? 다시 정찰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여기 기지에서 불난 거는 제가 다 공격을 들어가서 그런 거예요. 오늘 여기 다 공격을 한 번씩 들어갈 겁니다. 다 지금 제가 자원이 조금 모자라요. 자원이 모자라서 식량하고 목재하고 금속은 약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요 연료는 이제 제가 좀 캐야 될 것 같고, 야, 얘 지금 가운데 여기 있는 애 13렙짜리 얘가 자원을 좀 많이 갖고 있네. 얘가 좀 전에 들어가서 자원을 꽤 많이 갖고 왔어요. 자, 또, 다 갖고 왔나? 정찰 보고서 보니까 자원이 그리 많지가 않네. 자, 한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병력을 다 끌고 들어갈게요. 이 동맹본부는 제가 지금 이거를 다 파괴를 할까 지금 고민인데, 적 동맹본부예요. 자, 혼자 들어가도 파괴가 될 것 같아요. 파괴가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본부는 18렙 올렸어요. 근데 지금 19렙을 올리려면은 지금, 그쵸. 지금 요게 문제예요. 여기 지금 금속이 많이 모자라요. 금속 100만 정도 모자르네. 그래도 좀 많이 지금 제가 약탈했습니다. 많이 약탈해가지고 금속을 지금 100만을 더 만들어야 되는데, 100만. 금속을 좀 100만을 만들어야 돼요. 자, 쳐들어갔네요. 자, 금속을 얼마 정도, 금속 별로 없었네.
그럼 여기서는 이제 금속을 얻을 데가 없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좀 마땅히 레벨 높은 애들이 없죠. 딴 데 좀 알아볼까? 딴 데? 아, 10렙. 얘 한번 보겠습니다. 얘 혹시 금속을 좀 가지고 있는지 정찰 좀 해보겠습니다. 정찰을. 이렇게 이제 미리 그 자원을 좀 쌓아놓고 있어야 이제 바로바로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겠죠. 그러니까 미리 미리 좀 준비를 해놔야 돼요. 자, 얘가 금속을 좀 가지고 있나요? 금속이 10렙부터 채취가 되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10렙이 아닌가? 아, 얘 별로 없네. 별로 없어요. 이런 데는 별로 들어가봤자 영양가도 없고, 지금 딱 좋은 게 한 12렙 정도 되는 애들, 12렙 정도 되는 애들이 딱 좋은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12렙 정도 되는, 여기 있다. 얘 있네. 얘 한번 보겠습니다. 정찰 한번 가볼게요. 12렙, 13렙. 여기가 딱 좋아요. 12, 13. 자, 12렙짜리. 아, 좋네. 지금 금속도 한 12만 정도 있고. 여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여기를 공격을 들어가 볼게요. 아, 근데 얘가 전투력이 한 160만 정도 되고, 병력이 3만. 그러면은 우리 측 사망자도 꽤 나와요. 한 몇백 명 나와요. 몇백 명. 뭐, 전투는 이길 것 같지만, 그래도 꽤 좀 타격이 있을 것 같은데? 한 몇백 명 죽을 것 같은데? 우리 측도? 한 300? 300명 정도. 아, 얘네, 그 한번 봐야겠다, 다시. 일단, 별로 병력들은 레벨은 좀 낮은데, 한 300에서 한 200명 정도 죽을 것 같은데? 자, 공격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당연히 승리죠. 아, 214명 죽었네. 214명. 자, 그래도 약탈한 거 보니까 많이 갖고 왔어요. 식량 43만, 목재 8만, 금속이 13만, 손실 214명, 적은 3544. 3544. 자, 또 11렙. 예, 괜찮네. 11렙 또 있죠. 11렙. 11, 여기 한번 가볼게요. 정찰. 자, 정찰을 가서 자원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괜찮네. 아까보다 자원이 10, 그러니까 제가 이제 중요한 거는 요거, 얘가 중요하죠. 얘 금속 14만, 15만, 한 15만. 전투력이 18만, 병력이 2만 7천. 그럼 여기도 한 200명 정도 죽을 것 같은데? 우리 측? 우리 측도 한 200명 정도 죽을 것 같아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금속만 한 300. 그러면 이제 그 모자르는 연료는 이제 채집을 해야죠. 연료를 약탈하기는 좀 힘들고, 연료를 가지고 있을 정도면은 고렙이에요. 고렙이기 때문에 그런 도시는 좀 공격 들어가기가 조금 힘들죠. 뺏는다고 해도 우리 쪽 피해가 또 상당하기 때문에 그런 데는 이제 조금 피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금속을 지금 가지러 갑니다. 금속을. 자, 곧 전투가 일어나겠죠. 근데 얘 APC, 얘는 소속된 동맹이 있는 것 같은데 따로 떨어져 있네요. 자, 그래서 233명 죽었고, 식량, 금속, 14만 9천, 한 15만 얻었죠. 15만. 우리 측 피해도 좀 있네요. 우리 측 좀 피해도 있어요.
얘가 부상이 9600. 얘 한 번 더 들어갈까? 한번. 왜 한 번 더 들어가냐면은 병력을 좀 소모시킬까 지금 생각이 드는데, 아까 걔도 조금 병력을, 얘도 좀 병력이 많아서, 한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얘네 둘 병력을 좀 깎아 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12렙짜리, 13렙이 좀, 13, 여기 좀 너무 조금 먼 것 같은데, 여기가 지금 몇 킬로 정도, 아, 22킬로? 22킬로면은 갈만한데, 22킬로. 13렙이 있네, 13렙. 13렙 한번 보겠습니다. 13렙. 자, 지금 공격 들어가고 있죠? 자, 공격 들어가고 있어요. 감시탑 업그레이드가 끝났네? 감시탑 업그레이드가 끝났으면은, 자, 당연히 대승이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약탈은 아까 이제 많이 가져왔기 때문에, 자, 병력 손실 6,500. 하, 6,500. 많이 죽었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병원이 꽉 차 있기 때문에 여기서 공격 들어가면은 다 이제 죽을 거예요, 아마. 아, 정찰 보고 왔네요. 정찰. 자, 정찰을 보겠습니다. 와! 와, 얘 자원 진짜 많다, 야. 와. 와, 자원 진짜 많네. 그리고 지금 공격력은 15만, 150만 밖에 안 되는데 병력은 37,000. 와, 이거 대박인데? <laughs> 이거 대박입니다, 대박. 왜 대박이냐? 와, 이건 그냥 가면은 지금 병력은 나보다 많아요. 병력은 나보다 지금 얘 보면은 얘 지금 정찰을 다시 볼게요. 정찰 보면은 자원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얘가 지금 많이 쌓아두고 있어요. 지금 많이 엄청나게 쌓아두고 있죠. 병력이 37,606이 저보다 더 많아요. 저보다 한 10,000명 정도 더 많아요.
만 명도 더 많은데 병력 내용이 다 저렙이에요. 저렙. 저렙. 이러니까 병력이 많아도 전투력이 그렇게 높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병력은 한 만이 좀 적지만 제가 2만 7천, 얘가 한 3만 7천 정도 되지만 아마 쉽게 이길 것 같아요. 제가 그래도 한 병사가 한 250 정도는 사망하지 않을까라는 이제 그런 예상이 되네요. 자, 가고 있죠. 연구 완료. 아, 연구 완료. 저 업그레이드 시켜야겠다. 자, 우리 병력들이 가서, 자, 당연히 대승이고. 자, 엄청나게 갖고 왔죠. 이거 더 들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손실 166. 생각보다 적게 죽었네? 적게 죽었죠? 자, 얘네들 한 번 더 들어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일단 근거지 들어가서 업그레이드를 하나 걸어 놓겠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지금 일단 자, 그 자원 다 채집하고 얘를 업그레이드 시킬까? 얘를 연구소를 8시간, 그쵸? 아, 돈을 좀, 아, 이거, 아, 이거 연료 여기서 다 쓰면은 안 될 것 같은데? 아, 고민인데? 연료가 좀 부족해서 얘 본부를 업그레이드 시키려면은 차고가 지금 18렙까지 가야 돼. 차고. 차라리 차고를 업그레이드 시킬까? 차고? 차고를 업그레이드 시키겠습니다. 지금 연료를 좀, 여기가 차고인가? 아, 이게 뭐지? 아, 차고네요? 이거를 업그레이드를 5시간. 아, 5시간은 좀 애매한데. 5시간 조금 더 오래 걸리는 거 없나? 5시간은 치료할 애들이 좀 많이 남았네요. 치료 293명? 자, 치료시키고. 아, 얘를 뭘 업그레이드 시킬까? 지금 잠을 잘 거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 한 8시간 이상 되는 거를 걸어놓으면 좋은데, 감시탑 업그레이드를 시키면은 3시간, 4시간. 창고도 좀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나? 5시간? 5시간. 고민이네. 일단 뭘 업그레이드 시킬 건지는 좀 이따 생각하고, 얘를 다시 한번 공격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얘를 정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정찰을 다시 한번 해보고, 여기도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완전 노다지네, 노다지. 여기 얘도 바로 정찰 보내볼까? 정찰 보내볼게요. 아까 공격 들어갔지만, 야, 그래도 그쵸? 그래도 이렇게 가져갈 게 많아요. 한번 털어왔는데도. 그러니까 얘가 자원을 쌓아놓고 있는 애, 이런 애들은. 이런 애들은 자원을 쌓아놓고 있는 애들이에요. 자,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예, 또, 자, 다시. 자, 이번에 제가 좀 병력을 좀 충원했죠. 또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자, 저쪽에 또 다른 몇 렙이지? 제 14빙. 자, 정찰 몇 렙이지? 아, 얘는 그렇게 자원이 이렇게 많지가 않네? 자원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자원은 얘가 많네. 얘가 굉장히 아주 부잣집 애들이에요. 부잣집 애들. 자, 자원을 많이 쌓아놓고 있는 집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지금 제가 많은 걸 얻어가고 있습니다. 자, 또 우리 부대가 또 자원을 약탈을 하러 왔어요. 이거 한 번 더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느낌에. 자, 식량 200만, 목재 200만, 금속 41만. 야, 정찰 한 번 더 보내보겠습니다. 정찰. 자, 정찰 또 보내고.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계속 저는 이렇게 자원을 모으러 다닐 거예요. 일단 요거 정찰 내용까지만 확인을 하고 영상 끊을게요. 자, 어휴, 그래도 있네. 자, 한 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영상 끊겠습니다.